검은사막 공식방송 검사TV 여섯 번째 시간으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엠씨 서한결입니다. 오늘 예고드렸던 메인 이벤트 한번 가야죠. 서한결을 이겨라 이 탄이고요. 어, 제 피브이피 실력이 갑자기 늘 수 없는 걸 제가 어, 뼈저리게 실감을 했잖아요. 일 탄에서. 그래가지고 제가 좀 싸움 좀 한다는 동네 형하고 누나를 모셨습니다. 지엠 발레노스와 세렌디아님 모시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아, 우선은 아, 누구셔? 자기소개 좀. 아이고, 뭐야. 아, 우리 회사 귀한 직원 카카오게임즈. 자, 우리 발레노스님이에요. 오늘 어떻게 이길 수 있나요? 여보세요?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발레노스님이었고요. 세렌디아님 오셨습니다. 아, 이분도 또 귀한 또 귀한 우리 우리 회사 귀한 직원. 자, 지엠 세렌디아님이신데, 자, 오늘 각오 한 말씀 해주시죠. 아, 화이팅! 오케이. 알겠습니다. 방세시거든요. 아직, 어, 버, 어디 가냐? 버틸만해, 버틸만해. 안 돼! 좋아, 좋아. 괜찮아. 방셋 입으니까 안 죽네. 좋아, 좋아. 갑시다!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좋아, 좋아! 자, 한 명 잡았어요. 한 명 잡았어, 우리가. 자. 아, 잠깐만요. 일어나, 일어나. 자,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이길 수 있다! 가자! 아, 이거 안 되네. 자, 자, 자. 좋아, 좋아. 삼 대 일이야, 삼 대 일. 좋아! 삼 대 일! 아, 잠깐만. 어어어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세, 세 명이 지는 거 아니지, 이거. 아이. 가자, 가자. 우리 지엠분들. 잡아! 잡았어! 잡았어! 좋아! 딜, 딜, 딜! 와! 후! 좋아! 좋아! 아, 네, 세렌디아님. 아, 세렌디아님 죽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 빠져나가. 안 돼, 안 돼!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왜 다 어디 갔어? 아, 아니, 왜 다 어디 갔어? 아, 뭐야? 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 좋아. 터트리고, 터트리고.
아, 네네. 도망가, 도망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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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도망가. 어, 잠, 잠깐, 잠깐. 잠깐 도망가, 잠깐 도망가. 잠깐, 잠깐. 어? 어, 다, 다, 다 어디, 다 어디 가셨지? 다, 다, 다 죽으셨네? 아이, 아이, 어떻게 된 겁니까? 야, 도망가. 아, 이거 혼자 도망가봐. 나 방셋인데, 이거? 야! 해, 할 때까지 해보자! 도망가. 도망가! 괜찮아, 괜찮아. 버텨, 버텨, 버텨. 최대한 괴롭혀! 자, 와요, 와, 와, 와. 가자! 좋아! 오, 괜찮은데, 이거? 콤보 잘 들어갔어. 아, 어, 잠깐만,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아, 발레노스님 또 죽었네? 자, 온다, 온다! 뒤에! 가자! 어, 다 어디 갔어? 어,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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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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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아니, 지엠 여러분들 어디 가세요? 아니, 다 어디 가, 왜 도망가시지? 안 돼! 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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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써주고, 복권무신! 좋아, 좋아. 딜 했어. 이 정도 했어, 했어, 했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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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 명 잡았어! 가자! 좋아! 딜 하세요! 좋아! 좋아! 한 명 남았다! 어. 좋아, 좋아. 이겼다. 이건 이겼다. 어휴. 좋아. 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지켜줘야 돼. 같은 편이 싸울 때 가자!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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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아 발레노스님 또 갔어? 아, 가야 돼, 가야 돼. 안 돼, 안 돼. 저분들이 그 작전을 바꿨네. 날 안 때리네. 이제 딜 하면 되지. 내가 딜 하면 되지. 좋아. 어, 일어나, 일어나. 어, 어, 다 어디 갔어? 아니, 아니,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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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다 어디 갔지? 좋아, 덤벼!
아니, 다, 끼찍기 넘어뜨려! 아, 저, 야, 야, 뭐야, 뭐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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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냐. 아니, 아니야, 잠 기다려, 기다려. 야! 도끼 찍어! 자! 야! 아, 야, 뭐야, 뭐야? 아니, 아, 잠깐만, 어디 갔어? 아니, 아니, 나 분명히 오면은, 여러분들 아시죠? 이 너무한다. 그래도 지켜볼게요. 자, 발레노스님 요번에 지킵니다. 아, 자, 내가 녹으니까. 온다, 온다! 아, 잠깐, 왜 자꾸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넘어뜨려! 도끼 찍기! 복권분신! 아, 복권분신 써! 자, 긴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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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탈! 좋아! 복권분신! 어, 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좋아, 넘어뜨리고! 자, 우선 도망가. 우리 편인 대로. 봐봐요, 여러분들! 발레노스님 또 먼저 죽었어! 좋아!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어. 다음 판에 내가 이겼어! 잠깐, 일 대일 연습해놔야지, 일 대일! 컴온! 일 대일 연습해! 어, 잠깐, 세렌디아님, 세렌디아님, 가자. 가자, 가자. 어, 일어나, 일어나. 나선탄! 가자! 도끼치기! 어, 잠깐만. 괜찮아, 버텨, 버텨! 할 수 있다! 버텨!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버텼어, 한번 버텼어. 괜찮아, 컨트롤 연습해! 좋아! 괴롭혀! 일어나, 일어나. 괴롭혀, 괴롭혀. 좋아. 좋아! 잡아! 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보셨죠? 어, <laughs> 발레노스님이 제일 먼저 죽었어요. 나선탄! 나선탄! 돌아! 어, 잠깐만. 도끼찌기! 복권분신 써야 되는데 왜 안 일어나냐? 복권분신, 복권분신. 복권분신 써, 복권분신 써. 아, 잠깐만. 아, 이제 일어나봐. 아이, 잠깐, 탈출. 잠깐 탈출. 아, 이제 뭐 탈출은 뭐 기가 막히니까. 자, 우선 잠깐 탈출. 물량 먹고. 잠깐 탈출. 어, 발레노스님 버티는데? 아, 그러나 역시 보셨죠, 여러분들? 발레노스님 안 돼요. 자, 연습해, 연습해. 컨트롤 연습해. 자, 들어와! 들어오세요!
좋아, 좋아. 갑시다. 아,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자, 이어서 이벤트 매치 바로 갑니다. 아, 아, 내가 이길 것 같아. 왠지 내가 이길 것 같아. 보니까 이길 수밖에 없어. 잘 못하시네. 발레노스님 잘 못해. 숨어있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Come on! 가자, 가자! 가자! 컨트롤, 눈치, 눈치 싸움. 어, 잠깐만. 자, 나선탄 빠졌으니까 잠깐만. 자, 대기. 오케이. 아, 도망가네, 도망가. 도망가, 겁먹었어. Come on! Come on! Come on! 넘어뜨리고! 어, 잠깐. 아, 잠깐, 기다려, 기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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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데? 어, 어, 센데? 어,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또 넘어졌죠, 넘어졌죠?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았어! 좋아! 때려, 때려! 좋아! 어, 이거 에너지가 안 달지? 아, 나 방셋이구나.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여러분 보셨죠? 잡았어요. 저한테 잡히는 분은 굉장히 못하는 건데, 잡혔어, 나한테. 어, 세네? 어, 잠깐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버틸만해, 버틸만해. 오케이. 넘어뜨려. 자, 복권부신! 집중해야 돼, 집중. 질 수 없다. 야, 이건 진짜 질 수 없다. 자존심 싸움이야. 자존심 싸움이야. 넘어뜨려! 아, 도망가시네. 아, 도망가셔. 도끼 찍기! 좋아. 잡아, 잡아. 어, 자, 일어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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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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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Come on! 야! 일어나, 정신 차려! 좋아, 넘어뜨리고! 좋아, 넘어졌어, 또 넘어졌어. 좋아, 가자! 아, 잠깐. 자, 십 초, 십 초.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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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한방 싸움이야, 한방 싸움이야. 자, 한방 싸움이야. 가자! 한방 싸움! 아, 무슨 부야? 자, 못 나오죠? 나 봤나? 봤네, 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 갑시다! 넘어뜨려! 또 넘어졌어, 또 넘어졌어. 하! 가자! 어, 자, 일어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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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야 돼. 야, 이번에 나 공셋이야. 야, 공셋이야, 이겨! 야, 일어나! 일어나! 안 돼! 아! 넘어지면 안 돼. 어, 눈치 보죠? 아, 비슷해, 나랑 실력이 보니까. 아, 먼저 안 들어와. 아, 가자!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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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기다려! 자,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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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야, 야! 오, 야, 오, 야, 어, 그래, 어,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어. 어, 아, 넘어져서 큰일 날 뻔했네. 가자! 넘어뜨려! 좋아!
아, 야, 야, 왜 딜이 부족하냐? 야, 야, 왜 이래? 아이, 방금, 아, 손이 꼬였어. 아, 방금 죽였어야 되는데! 어, 야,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자, 기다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케이, 때려! 아! 때려! 오늘의 미션인데, 자, 십 분 안에, 저희가 그 저번 주에 이제 말, 말을 가지고 컨텐츠 하기로 했잖아요. 어, 십 분 안에, 어, 야생마 세 마리를 포획한 후에 마구간 등록하기 또는 순간가속 드리프트 전력질주 기술을 보유한 야생마 잡기인데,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해봅시다! 이 만약에 성공하면은 쿠폰이니까, 여러분들 팁을 주세요, 팁을! 자, 말, 말, 어, 있다! 야, 바로 있어, 바로 있어! 바로 있어! 자, 로프 꺼내가지고, 자, 신중하게, 신중하게, 조준하고, 잡아, 오케이. 자, 신중하게. 갑시다. 앞발 들었을 때! 갑시다. 괜찮아, 괜찮아. 버텨, 버텨. 빨리 잡아야 돼. 앞으로, 앞으로 갑니다. 야, 발 들지 마. 착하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바, 발 들지 말고, 가만히 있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마지막. 다 먹었지? 옳지, 착하지? 탈게, 탈게. 탈게, 탈게. 거부하지 마. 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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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게. 야, 왜! 야! 잠깐, 야, 야, 기다려봐. 야, 왜 네 개, 잠시, 기, 자, 아니, 왜, 야, 왜? 아이, 야, 착하지? 아이. 야, 네 개 안 되는데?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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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 기다려봐. 빨리 먹어, 하나만. 두 개만 먹여볼게, 이거 두 번. 다섯 개 먹여야 돼? 이미 끝났다고? 야, 벌써 이 분 지났네? 야, 이거 큰일 났네? 아, 올라타야 돼. 됐어, 됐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올라타, 올라타. 됐어, 됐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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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그렇지! 야, 너무 많이 먹였었네. 얘가 너무 달았어, 너무 달았어. 야, 다음 말, 다음 말. 다음 말, 다음 말. 어딨니? 다음, 어, 저기 있다! 바로 있어, 바로 있어! 바로 있어! 바로 있어! 바로 있어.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잡아야 돼. 어, 야, 자, 어디가? 어, 친구야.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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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기다려! 어, 야, 미안해, 미안해. 너무 가까이 갔지. 미안해. 내 마음이 급해서 그래. 미안해. 어, 가만, 가만, 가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오케이, 오케이. 야, 어디가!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나와야 돼. 오케이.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얌전히. 발 들지 마, 발 들지 마. 야, 들지 마, 들지 마. 야, 좀만. 들지 마. 들지 마. 아, 됐어. 야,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아, 잠깐. 야, 얘 되게 착하다. 되게 착해. 오케이. 자, 흑설탕 몇 개? 흑설탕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세 개? 세 개? 아, 시간이 없으니까. 아, 세 개, 세 개, 세 개. 그래, 세 개. 자, 세 개. 타볼게, 타볼게, 타볼게. 아까 너무 많이 먹였어. 얘가 단, 단 걸 싫어할 수도 있잖아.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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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몇 분 남았어? 오 분 남았어. 야, 충분해, 충분해.
자, 한 마리야, 한 마리, 한 마리만 나오면 돼. 야, 어딨냐? 자, 한 마리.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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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침착해. 아, 이거 안, 안 해도 되지? 퀵슬롯? 오케이. 자, 침착하게 잡아봅시다. 아, 아, 잠깐만, 한 번. 아, 잠깐만. 나 너무, 너무 긴장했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야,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가지마, 가지마. 옳지, 옳지. 옳지! 됐다, 됐다. 얌전히, 얌전히. 얌전히, 얌전히, 얌전히. 야, 야, 왜, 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괜찮아! 할 수 있어! 발 들지 마! 아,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괜찮아, 괜찮아. 어, 자, 같이, 자, 같이. 자, 아, 퀵슬롯, 퀵슬롯. 사 번. 자, 몇 개, 몇 개 먹어요, 몇 개. 몇 개, 몇 개. 가자! 할 수 있어. 몇 개 먹어요, 몇 개? 다섯 개? 오케이. 시간 충분해. 삼 분 충분해. 자, 아, 두 개만 먹이라고? 알았어, 그만 먹기, 그만. 오케이. 자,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가자! 오케이! 우! 여러분들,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되면 다 돼요. 하면 다 돼! 우! 팀장님이 한 마리를 더 잡아서 만약에 그 한 마리에 태생 스킬에 오늘의 미션에 그 포함되어 있던 세 개가 있다. 쿠폰 한 장 더 간다고 합니다. 자, 가봅시다. 오늘 마지막 도전! 가봅시다. 자, 아, 잠깐만, 침착하게. 아, 괜찮아. 시간 많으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역시, 에페리아 항구마을이 이렇게 핫합니다. 아유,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봐. 가자, 가자. 얘가 좀 흥분할 수도 있는데, 다리 들지 마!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많은 분들이 오셨네. 아이고, 어쩐 일이시지? 자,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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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천천히. 오케이, 착하지? 아이고, 많은 분들이 오셨네. 아이고, 어쩐 일이시지? 야, 에페리아 항구가 이렇게 핫하구나. 아, 여러분들 아시죠? 다 볼게요, 다 볼게요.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먹여볼게요, 하나 더. 더, 하나 더 먹이고. 자, 갑니다. 가자! 날 거부하지 마! 좋았어! 가자, 가자, 가자. 이게 등록해야 볼 수 있지? 스킬을. 자, 갑니다. 내려, 내려. 가자! 제발 스킬아! 있어다오! 야, 임마! 가자! 야, 임마! 야, 임마 좋다. 자, 오 세대! 자, 우선 오 세대예요. 제발! 스킬아! 있어라!
아, 이거 오 분 안에 한 마리 잡는 거 아니었어요? 공개합시다! 아, 오늘 저희가 한 대도 맞았는데. 자, 오늘 한, 딱밤도 맞았잖아요. 콜! 팀장님. 아유, 아, 아파서, 아, 나 진짜 청소. 아, 병원비 청구할 거야. 병원비. 어, 공... <laughs> 오케이! 자, 여러분들. 팀장님이 공개하라고 하시네요. 아, 아, 나 진짜 아파서 그래요. 나 이거 진짜, 이거 청구하려다가, 의료보험 하려다가 이거 내가, 이거 공개 때문에 내가 안 하는 거야. 인정? 오케이? <laughs>